じゅうきゅう、じゅうきゅうかいだよ。
아, すごい。
超高いじゃん。예. 멤버들 밥 좀 먹이려고요. 저희 집에 데려왔습니다. 예, 맛있게 먹겠습니다.
그
된장찌개는 알지? 된장찌개 역할.
된장찌개? 찌개?
음, 음, 미소 스프.
카레?
음, 아니?
매워요? 마, 맛있어요.
이 부침개라고 하거든?
음, 음, これが
부침개? 해봐, 발음해봐.
처음 먹어보는 음식들인데 친구들이 맛있게
부침개.
찌개.
먹어줘서 기분이 좋았습니다.
왜 괜찮은데? 이상해?
でもさ、恥ずかしいよね。
어?
ちん、창피하다。
서로에 대한 충고는 저희들에게 많은 힘을 주는데요.
창, 창피하다.
서로의 마음을 읽을 수 있는 공감이 중요하다는 생각이 듭니다. 아직은 서로에 대한 깊은 이해는 없지만 우리는 이렇게 음악이라는 것을 통해 하나가 되어가고 있음을 느낄 수 있습니다. 자신의 꿈을 위해 열심히 노력하는 모습이 진정한 젊음의 모습이라는 믿음으로 힘차게 전진하겠습니다.